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컨커러스 블레이드 군혼 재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군혼에 대한 모든 이야기가 이 영상에 하나 담겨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귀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는 없었던 군혼 재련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공식으로 하면 좋은지에 관한 것도 이야기 드릴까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하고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나무위키를 보면은 막 여러가지 내용이 있어요. 뭐 테이블이 어떻게 돼 있고, 뭐 확률이 어떻게 돼 있고, 뭐 어떻게 하면 되고, 뭐 몇 개를 넣으면 어떻게, 뭐 확률이 얼마 된다, 우슬을 8개 넣으면 뭐 어떻게 된다, 뭐 정교랑 에픽 어떻게 섞으면 어떻게 된다, 막 쭉 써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서 얻어갈 거는 딱 하나예요. 제가 따로 정리해 드릴게요. 결국 누적 단련도가 5000점이 되면은 뭐 어떤 조합을 막 하면 점수가 쌓인대. 근데 이게 5000점이 되면은 천장처럼 5등급이 그냥 바로 나온다. 근데 4등급이 나왔다 하더라도 5등급과는 성능 격차가 크게 나지 않으니까 4등급 이상이면은 좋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돼요. 왜냐면 요걸 제가 정리해서 딱 필요한 정보만 드릴 거기 때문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군혼이라는 것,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부대들에 넣어서 부대들의 능력치를 올려주거나 신규 능력을 만들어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일반, 초록, 파랑, 보라 요렇게 이야기할게요. 일반은 그냥 회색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색깔로. 요런 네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요 부분 하나를 먼저 기억하시는 게 핵심이에요. 파랑색이 가장 부족하다. 파랑색이 가장 부족하다. 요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파랑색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런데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공식은 요겁니다. 보라색 하나, 파랑색 3개, 초록색 4개를 넣어서 돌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요거를 넣는 것이 첫 번째 공식인데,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뭘 가질 거냐? 보라색을 여러 개 가져야 돼요. 보라색을 8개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만드는 공식이에요. 이게 보라색 만드는 공식. 정확하게는 2개 만드는 공식이죠. 2개 또는 재련군혼. 요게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공식인데, 보라색 하나를 이미 넣었잖아요. 그런데 파랑색 3개와 초록색 4개로 보라색이 하나가 더 뜰 확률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실패해도 보라색이 하나 더 나오는 거고, 재련 군혼으로 아예 단계가 높은 특수한 군혼을 얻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요 과정에서 파랑색 3개가 부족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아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파랑색을 만들기 위해서 회색을 회색끼리 8개를 넣는다든지 초록색을 초록색끼리 8개를 넣는 거예요. 초록색 군혼이 가장 흔하기 때문에 초록색 군혼이 떴다 하면은 우리는 그냥 박아서 파랑색을 만들면 돼요. 근데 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있죠. 공식에 없음.
그죠? 그래서 무조건 그냥 박으면 돼요. 근데 이건 공식에 있죠. 공식에 있음. 4개 남겨. 4개를 남겨야겠죠. 그죠? 초록색 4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4개를 남겨야 되고, 그래서 이건 무조건 회색은 그냥 갈아버리면 되는 거고, 요거는 4개씩 남기면 되는 거예요. 파랑색과 비율을 맞추라는 얘기입니다. 3과 4라는 숫자를 3, 4를 이렇게 맞춰서 가져가시면 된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보라색 군혼을 여러 개 만든다고 하는데 보라색 군혼 8개를 뭘 하나요? 여기 보시면 무결점의 혼이라는 이런 특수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에픽 장수 도면 선택 상자였어요. 왜냐면은 보라색 전설 무기 또는 방어구를 만들 수 있었으니까. 근데 그게 옛날에는 진짜 한 시즌 3, 4개월에 한 개밖에 못 얻었는데 보니까 여러 군데에서 이제 좀 많이 주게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무기들도 여러분들 신규로 시작하시더라도 굉장히 게임하시기가 괜찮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이 게임이 옛날에는 신규로 시작하더라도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고인물들하고 매칭이 돼서 좀 빡셌는데, 이제 글로벌 매칭으로 바뀌면서 특정 시즌이 시작하면은 그 시즌이 시작했을 때 신규 유저들끼리만 최소한 두 시즌을 전투하게 됩니다. 두 시즌 대충 6개월이거든. 그러니까 그동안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전혀 부담 갖지 말고 같이 시작하셔도 됩니다. 지금도 절대로 안 늦었어요. 그리고 시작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제 유튜브 영상에 있는 요 컨블 복귀 한 달차 입문자 복귀자 완벽 가이드 영상을 꼭 보시고 시작하십시오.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고, 저는 이 게임을 4200시간이 넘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카테고리 스팀 무료게임 컨커러스 블레이드 쪽을 한 두세 개밖에 안 올렸으니까 거기 있는 거 딱 보고 시작하시면은 무기 재련부터 시작해서 뭐 방어구 강화, 그리고 과금, 뭐 어떤 병종을 써야 하나 이런 부분까지 다 담겨 있을 거고, 거기에 군혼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라군혼 8개로 요 혼을 집어넣게 돼요. 요 혼이라는 아이템도 역시 거의 에픽 장수 도면 선택 상자처럼 굉장히 얻기 힘든 조건이지만 비슷한 상태로 여러 개를 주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만들면 뭐가 바뀌냐, 얘는 4단계 또는 5단계의 보라색 군호만 나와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X키를 눌려서 군혼 재련에 들어가시면 이제 보라색 8개를 우리가 얻는 게 결국 목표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8개 넣으면 이 확률이 뜨죠. 3단계 군혼을 얻을 확률이 무려 30%나 되고 5단계는 15%밖에 안 됩니다. 3단계까지는 아까 말한 그 여러가지 공식들에서 보라색 군호 2개 얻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보라색 군혼이 뜨기도 해요. 그래서 3단계까지는 그냥 보통 중에 좋은 쪽인 거야. 그러니까 4단계, 5단계가 핵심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무결점의 홈이 하나 있죠. 이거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50%, 50%. 그러니까 50%의 확률로 4단계 이상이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드는 게 우리가 군혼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주의라고 써놓은 게 있죠. 여러 개의 무결점 혼을 가지고 계시면은 요 체크 표시 해제가 안 되어 있어요. 수동으로 해야 돼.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 요걸 하나 만들고 그 다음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다 뺐어. 다 빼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거 보라색 하나, 파랑색 3개 넣고 4개 넣었어요. 그리고 그냥 누른 거야. 재료인 줄 알고. 근데 무결점의 혼 추가돼 있죠. 체크가 안 풀린 거야. 그래서 그냥 그 소중한 자원을 하나 날려서 겨우 3단계짜리 만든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요 창에 들어가면 요걸 항상 끄시는 거를 항상 끄셔야 돼요. 항상 끄셔야 됩니다. 요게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뭐 하시겠습니까? 이런 메시지도 안 뜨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십시오. 그럼 가장 좋은 군혼이 그러면 무엇이냐? 뭐 이런 부분도 또 이야기 해볼까 하는데, 요거는 일단 통솔 군혼입니다. 통솔 군혼이라고 불리는 어하 군혼이 있고요. 그 외에 영웅 고대 전장의 군혼들이 다 좋아요. 여기 탐방에 들어가서 요거 눌러보시면 통솔 군혼, 여기 통솔 16% 요걸 포함해서 여러가지 군혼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군혼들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군혼도 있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군혼이라서 신규를 시작하더라도 전혀 불리함이 없다. 괜찮다. 나쁘지 않다 생각하시고, 여기 특이한 게 궁술도 2연발 군혼이 생겼습니다. 쌍발 사격이라고 해서 원래 연노가 두 발씩 쏘는 뭐 그런 게 되게 좋은 게 있었는데 궁수도 요게 생겼어요. 그래서 궁수도 쓸만하고, 다만 이 게임은 보병과 근접 캐릭들, 보병, 기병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거점을 먹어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필드에서 전투하는 동안에는 그 과정에서 원거리가 상대를 갉아먹을 수는 있지만, 이 원거리는 그 자체로 매우 강력한 딜을 하려면 반드시 이 쌍발 사격에 관련된 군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연노, 궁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원거리를 쓰지 마세요. 그냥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까지 말씀드립니다. 왜냐면은 그거를 4성, 5성에 쓰느니 보병들을 쓰는 게 훨씬, 보병이나 기병을 쓰는 게 훨씬 더 아군에게 큰 도움이 되고 거점을 먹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 순서를 기억하세요. 쌍발 사격을 내가 먹었어. 궁술이 됐던 아니면 연노가 됐던, 그러면 그때 비로소 그 부대를 키울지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쌍발 사격에 대한 군혼, 그 다음에 전공으로 뽑았으면 요 U를 눌렀을 때 어떤 원거리 평가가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걸 뽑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병서에서 병력을 뽑았을 때 반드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서브 있죠. 서브를 다 찍어야 돼. 무조건. 이거 다 찍고 군혼까지 갖춰줬을 때 원거리는 원거리인 거지, 그 전까지는 원거리를 흉내내는 굉장히 안 좋은 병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군혼과 옆에 있는 서브를 다 찍고 쓴다. 그리고 요건 전공이 일주일에 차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다 찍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먹고 나서 쓸 병종 하나만 딱 찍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군혼을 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영용 추모수라는 게 있는데 F5번을 눌러서 하칸의 비밀고 또는 사절단을 가면 된다고 써 있습니다. 하칸의 비밀고 보시면 뒤쪽으로 넘기면은 이렇게 영용 추모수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하나에 20개가 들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픽 품질의 군혼을 제거할 때 영용 추모수가 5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5개를 써야 되니까 요게 100점이 필요해요. 요 100점. 저는 그래서 항상 100점, 200점을 남겨놓거든요. 그러니까 영용 추모수로 사실 뭔가를 빼서 다른 쪽으로 옮기는 거는 웬만하면 초반에 통솔 군혼일 겁니다. 왜냐면 가장 좋은 군혼이기도 하고 내가 4성 전에 썼다가 5성을 쓰게 되면은 5성 전에 쓸 그 5성 병종에 넘기잖아요. 나중에 통솔 군혼이 넘쳐나서 4성에도 끼고 있고 5성에도 끼고 있고 하면 그렇게까지 옮길 필요는 없는데 초중반, 그래 초중반이 아니죠. 굉장히 오랜 시간, 거의 한 1년 넘게 그렇게 다 먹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영용 추모수는 통솔 군혼을 이동할 때 써요. 제가 여기다 적어놓긴 했지만 4성과 5성 병종을 쓸 때만 신중하게 군혼을 장착을 하고 통솔 군혼을 이동시키기에도 영용 추모수의 사용량이 벅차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군혼들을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남아도는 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초록색이라고 말했었죠. 그러니까 초록색을 위주로 끼고 있다가 그냥 영용 추모수를 바꿔주는 건 보라색 이상의 군혼들을 바꿔줄 때, 특히 통솔 군혼, 그거를 항상 고민을 하시고 계산을 하셔가지고 남겨놓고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거는 맥시멈 개수가 50개잖아요. 그래서 꽤 많긴 한데 쓸 수 있는 한도 자체가 막 무한정 늘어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남겨두시고, 그거 외에도 사절단에 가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추모수 있죠. 근데 9000점이 됐을 때나 열리고 겨우 5개밖에 못 얻어요. 5개는 에픽 군혼 딱 한 개 옮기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양이 굉장히 적으니까 여러분들이 군혼을 박으실 때 상당히 신중하게 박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캐릭터가 이렇게 있으면 원래 녹색을 다 끼고 있었어요. 이렇게 지금 천상어적 군혼에서 색깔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른 걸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다른 걸로. 왜냐면 원래 쓰던 거니까. 이렇게 썼으니까 요건 또 빠져 있는 거죠. 근데 색깔이 이렇게 투명, 희미하지 않고 밝지 않습니까? 그거는 내가 안 꼈다 뿐이지 이 캐릭에 이미 귀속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빼시려면은 요걸 눌러서 아래 군혼 해제를 눌러가지고 영용 추모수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게 영용 추모수는 반드시 보라색 이상일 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나머지는 뭐 파란색 강화된 거는 그나마 쓸 수 있는데 초록색은 아까도 말했잖아요. 많이 남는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같이 넣으면은 빨강색으로 해서 팡 하고 이게 부셔집니다. 영용 추모수 안 쓰면은 이게 부셔지거든요. 그러니까 파괴되는 거야. 그러니까 파괴돼도 상관없는 건 초록색 정도니까 초록색을 부담 없이 쓰다가 뭐 좋은 게 나오면은 그때 갖다 낀다. 그리고 바꿔줄 때는 영영추모수를 쓰지만 그거는 에픽 정도로만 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화면으로 한번 지금 말씀드린 거를 싹 다 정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최종적으로 목표를 하는 거는 보라색 2개를 얻거나 보라색 재련 군혼을 얻는 공식인 보라 1개, 파랑 3개, 초록 4개를 얻는 게 목표고, 파랑색이 가장 부족하기 때문에 회색 8개 또는 초록 8개로 파랑색을 3개를 맞추는 게 좋다. 그리고 요 공식 비율상 초록색은 4개를 남겨놓고 파랑색은 3개가 있어야 되니까 회색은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8개씩 갖다 받고 초록색은 조금 남겨가지고 내가 파랑색 개수와 비율을 맞춰서 요거를 try 해보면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결점의 혼을 얻게 되면은 보라 군혼 8개의 혼을 넣어서 4단계 또는 5단계의 보라색 재련 군혼을 얻으면 되는 거고, 이 무결점의 혼을 보유했을 때는 체크 표시를 반드시 풀어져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군혼은 통솔 군혼 포함한 영고대 전장에 새로 나온 여러가지 군혼이고, 보병루는 369 군혼이라는 3초, 6초, 9초 뭐라고 써있어요. 그 군혼을 쓰는 게 가장 좋고, 원거리는 쌍발을 쓸 수 있는 게 먹었을 때 비로소 뽑는 걸 고민하는 게 좋다. 그리고 옆에 있는 그 sub tech tree도 반드시 다 타야 되고요. 그래서 원거리는 그렇게 했을 때 다 완성이 된 후에 뽑아갖고 쓴다고 생각하시고, 군혼을 빼는 건 영영 추모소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는데 F5번에 있는 하칸의 비밀고나 사절단 등에서 얻고 또 각종 이벤트 매치 J 눌러서 나오는 이벤트 매치에서 얻는 재화들로 추가적으로 더 둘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건 변동성이 있는 거니까 적어놓지 않았고, 네, 그런 부분 체크하시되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항상 교환 여부는 좀 남겨두고 바꿔주시고, 에픽 같은 경우는 하나가 아니라 추모소 5개가 들어갑니다. 그 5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솔 군혼을 이동시키기에도 개수는 좀 벅찬 편에 속한다. 여기까지가 군혼에 관련된 모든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군혼과 군혼 재련법, 그리고 군혼을 빼는 내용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한번 하고 봐주시고, AR 서버에서 아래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오로라라고 한글로 검색해서 길드 가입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기프트 코드는 복귀 유저 그리고 신규 유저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 사용하시고, 이게 스팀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다른 스팀 아이디를 만들어도 바로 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팀 아이디는 이메일만 있으면 되니까 스팀 아이디 하나 만들어가지고 저기 있는 신규 코드 받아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